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은 프로방스 3bedroom 보러 왔습니다. 넓은 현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칸짜리 신발장이 넓게 있고요. 먼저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거실 보면 굉장히 넓고 깔끔합니다. 보시면은 소파, 그 다음에 소파 테이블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소파 맞은편으로 TV 테이블하고 TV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테라스로 통하는 창문이 크게 있고요. 거실 개방감이 좋아서 채광도 좋고 환기 부분에도 유리할 수 있는 큰 창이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거실 맞은편으로 주방입니다. 주방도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6인용 식탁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선반 벽면에 조명까지 예쁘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싱크대 주방이고요. 반대편에도 싱크대가 상하부장에 세팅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좋을 것 같고요. 개수대도 우리나라 싱크대처럼 넓게 되어 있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 주방 후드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방입니다. 침대가 싱글 사이즈 침대가 세팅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위아래 높게 큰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 방 역시 개방감 좋습니다. 앞에 또 연결되어 있는 작은 테라스가 보이고요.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3칸짜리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어서 옷이나 각종 의류들 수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맞은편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양변기, 그리고 안쪽으로는 샤워부스가 넓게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굉장히 넓어서 사용하기에 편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보시면은 퀸사이즈 침대 설치되어 있고 아담한 사이즈의 창문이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물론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 조명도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조명 밝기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3칸짜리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마스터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스터룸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킹사이즈 침대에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는 모습입니다. 크기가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그 다음에 테라스로 이어지는 큰 창이 있어서 굉장히 밝은 분위기 연출됩니다. TV 맞은편에는, 침대 맞은편으로 TV하고 TV 테이블이 있어서 누워서도 TV 시청하실 수 있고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스터룸 통해서 안쪽으로 드레스룸이고요. 보시면은 5칸짜리 붙박이장이 의류라든지 각종 이불 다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화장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방 안에 통해서 화장실 있습니다. 욕실, 욕조가 세팅되어 있어서 물 받아서 목욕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화이트톤 타일로 바닥, 벽면 다 마감되어 있는 깔끔한 모습의 화장실입니다. 예, 이 집의 최대 장점일 것 같은데요. 오늘은 비가 좀 오는데 마스터룸도 그렇고 거실 통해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조용하고 앞에 개방감도 너무 좋고요. 예, 차 한잔 하시면서 즐기기에 좋은 테라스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쪽 한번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은 포스코 더샵 아파트 two bedroom 이제 입주 계약이 끝났고요. 끝난 이후에 이제 최종 점검을 하러 나왔습니다. 청소 상태, 그 다음 입주 청소가 어떻게 완료됐는지 하고 최종 유틸리티들이 어느 정도 어떻게 깨끗하게 돼 있는지 최종 점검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집의 전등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등이고요. 주방 상태, 주방등, 그 다음에 거실등 다 양호하게 나오고요. 주방등도 싱크대 쪽 전등도 양호합니다. 다음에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시면은 안방입니다. 안방 전등도 양호하고요. 안방 전등 상태 양호하고, 그 다음에 안방에 있는 화장대 등, 그 다음에 화장실 전등 상태도 모두 좋습니다. 다음에 공용 화장실하고 다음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상태도 전등 상태가 양호하고요. 다음에 공용 욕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 전등 상태도 양호합니다. 다음에 이제 전등 상태는 다 체크를 끝냈고요. 이제 물이 잘 나오는지, 물 상태 이제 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 배수도 잘 되고 있는 상태고 뜨거운 물 나오는지 틀어놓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물 내려감도 상태가 양호하고요. 네, 샤워부스 물도 잘 나오는 상태입니다. 네, 뜨거운 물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틀어놓고요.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 역시 잘 나오고 있고요. 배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에 있는 화장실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 물도 역시 잘 나오고 있고요. 양변기 물 내려감도 아주 상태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샤워 욕조에 있는 물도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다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온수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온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캐비넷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 안쪽까지 깨끗하게 청소가 된 상태고요. 욕실 바닥이나 욕실 천장 그리고 샤워부스 유리까지 깨끗하게 입주 청소 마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4인용 식탁이 있고요. 식탁도 어디 파손된 곳 없이 청소 상태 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도 3인용, 4인용 소파인데 어디 찢어지거나 상한 곳 없이 양호한 상태고요. 소파 테이블 2개 청소 상태 좋고 카페트도 훼손된 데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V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V도 보신 것 같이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인터넷은 나중에 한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이 잘 작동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리모컨이 2개 있고요. 거실에 있는 천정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시간을 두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 있는 에어컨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작은 방 한번 방에 있는 에어컨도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는지 한번 기다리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형식으로 각종 식료품이나 짐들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내부까지 파손된 곳 없이 깨끗하게 청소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세팅되어 있는데 냉장고 안쪽 모습이고요. 냉장고 내부까지 다 깨끗하게 청소 마쳤고 전원 연결해서 작동 여부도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쪽으로 오시면은요, 이제 3구짜리 인덕션, 그다음에 주방 후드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주방 싱크대, 개수대까지 청소 완료한 상태고 블라인드도 파손된 곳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TV 밑에 보시면은 이제 TV 테이블도 세팅이 되어 있고 파손된 곳 없이 서랍장 다 양호한 상태고요. 네, 안방으로 가서 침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에 침대 세팅되어 있고요. 침대 매트리스도 훼손된 거나 이제 지저분한 곳 없이 세팅이 침대에 잘 되어 있고 사이드 테이블 이제 서랍 이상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편에 보시면은 서랍장이 3칸짜리 서랍장 2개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서랍장 안에도 다 청소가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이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스탠드 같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안에는 주방 안쪽으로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드럼 세탁기 하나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부터 다용도실도 다 청소를 마친 상태입니다. 위쪽 보시면은 이제 온수 조절 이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아까 온수 나오는 거 보셨듯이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체크하겠습니다. 바닥 상태하고 벽면 상태, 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 상태 뭐 깨진 곳 없이 줄눈도 빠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벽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마찬가지로 포스코는 도배지를 사용했는데요. 뭐 실크 벽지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천정도 역시 도배 마감되어 있고요. 천정 상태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깨끗하고 어디 오염된 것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코니 모습이고요. 보시면은 발코니도 타일 마감되어 있는데 타일도 파손된 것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외부 페인트 모습도 벽면 보시면은 깨끗한 모습입니다. 외부에서 발코니에 있는 수도도 문제없이 물 잘 나오고 있고요. 물 빠짐도 양호한 거 확인했습니다. view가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앞에 호수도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썬밸리 빌라 쪽도 지금 석양이 지는 모습이 굉장히 좋은 view. 또 더샵 3 bedroom 저희가 입주하시기 전에 입주 청소 상태하고 안에 있는 가전제품, 그다음에 가구 상태 확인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바닥 상태 어디 찍힌 곳 없이 청소 상태도 좋고요. 벽면을 보시면은 벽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등 보시면은 등도 정상 작동하고요. 네, 천정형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도 저희가 리모컨으로 한번 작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가 있는데 블라인드도 보시면은 정상 작동하고요. 그 다음에 침대, 킹 사이즈 침대가 있습니다. 침대도 청소 상태도 괜찮고, 그 다음에 매트리스하고 침대 프레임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보시면은 이제 방 맞은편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뜨거운 물 온수 나오는지 물 잘 나오는지 확인 중이고요. 지금 물을 틀어놨더니 바로 금방 온수가 나옵니다. 물 빠짐 상태도 좋고요. 그 다음에 양변기 물 내려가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빠짐도 굉장히 좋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욕실장 있습니다. 거울로 된 욕실장인데 움직이는 것도 양호하고요. 안에 청소 상태, 내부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샤워부스 안에도 물 나오는 거 한번 보시고요. 물 빠짐 드레인도 한번 보시면은 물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주방에 6인용 식탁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의자 6개, 그리고 테이블 상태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주방에는 냉장고 옆쪽으로 이렇게 붙박이 선반이 되어 있어서 소품들 넣을 수 있고, 안쪽 상태도 보시면은 선반 개수 맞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선반 안쪽까지 청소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도 지금 외관 청소를 끝내고 전원 연결해서 이제 내부까지 청소 끝내고 작동 여부 확인해 봤는데 정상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싱크대 다 열어서 안에까지 확인하고 청소했고요. 모두 청소 상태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기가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도 저희가 전원 연결해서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요. 세탁기 위쪽으로 보시면은 온수 조절 보일러가 있습니다. 예. 물 나오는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수압도 괜찮고요. 물 빠짐도 양호한 편입니다. 주방 앞에도 보시면은 블라인드 있는데 블라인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이렇게 거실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는 지금 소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소파도 쿠션 상태 괜찮고 어디 오염된 거는 아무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소파 테이블 하나 세팅되어 있고요. 소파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TV 테이블하고 TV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TV 장도 다 안에까지 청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TV 깨끗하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 비닐도 떼지 않은 새 제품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인터넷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인터넷 해당 호수 비밀번호는 이렇게 위에 저희가 붙여놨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코니 보시면은 이제 바닥 타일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타일도 어디 파손된 거나 한 거 없이 깨끗하고요. 벽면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벽면도 페인트 벗겨진 것 없이 깨끗하고요. 이 앞쪽으로 view가 또 좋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방도 바닥하고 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여기는 도배 마감되어 있는데 어디 찢기거나 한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여기는 싱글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전등 상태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천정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큰 창이 있고요. 창에는 블라인드 정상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큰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방 오시면은 마찬가지로 바닥은 마루 재질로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공되어 있는데 마루도 어디 흠집 나거나 지저분한 곳 없이 청소 상태 양호합니다. 침대 매트리스하고 침대 프레임 킹 사이즈로 세팅되어 있는데 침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전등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에어컨도 저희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정상적으로 움직이고요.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 쪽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안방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설치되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파손되지 않았고 서랍장 내부까지 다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돌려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류를 보관하면 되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여기도 유리문도 청소 상태 양호하고, 그다음에 옷 걸 수 있는 행어와 바닥까지 다 똑같이 마루 재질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마찬가지로 물 내려가는 거 한번 확인하고요. 물 잘 나오고요. 방변기에도 물내림 좋고요. 그다음에 거울하고 욕실장 내부까지 청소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안방 화장실에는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쪽에서도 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 화장실도 물 잘 나오고요. 물 빠짐도 좋습니다. 이제 현관에 보시면은 들어오면서 일단 이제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3칸짜리인데 아래쪽 신발 할 수 있게 선반으로 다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입주 전 입주 최종 점검하러 나와 있는 모습들 한번 촬영해 봤고요. 나중에 체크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